자, 핸들 잡고 얼음부터 앉으세요.
왜 돌 들어갔어?
자, 페달 밟지 마세요. 페달 밟지 마세요.
이렇게 하고 있다가
애기 발 안 오르는 아버님.
애기를 애기가 맞춰.
예. 아버님 힘들지? 아, 좁죠? 아버님 애기 발 안으로 넣어. 발 안으로.
아빠 이제 너랑
발 쑥 안으로, 발 안으로. 완전히 안으로 넣어. 발 안으로, 애기 발 안으로 쑥. 그렇죠. 아버님 발 내리셔. 이제 발 내리셔. 발 내리셔. 그렇죠. 왜 그러냐면 아버님, 우리 발을 앞쪽으로 애기를 하잖아. 그러면 안전장치가 풀릴 수 있어서 그래. 안전장치 풀리면 30km 나와요, 이 안에서. 아셨죠? 자, 지금은 10km로 우리 묶어놨어요. 앞에다 패드 돼가지고. 아셨죠? 그럼 그냥 가. 그냥 가야지. 왜 자꾸만 나를 목 아프게 하셔. 어? 아버님 아까 타셨으면서 왜 자꾸만 초보자처럼 다리 안 들어간다고 그래. 어머니 출발.
아까보다 작은가?
똑같아. 똑같아. 아까 거랑. 자, 아버님 가셔. 가셔. 예.
앉아.
아, 한 대 더? 두 대? 두 대? 어머니? 자, 출발.
출발.
어떻게 해줘? 어머니 끊어줘?
우승이 너서 탈 거야, 그만 탈 거야?
얘 몇 학년이야?
얘 1학년.
예.
아까도 혼자 탔어요.
예, 빨리 가, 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타. 탈 거면 빨리 타고. 자, 가. 가. 자, 결제해드릴게요, 어머니. 어머니! 화살표 이쪽! 살짝이 밟어! 그렇지. 발 빼지 마! 아버님 출발! 아까 프로페셔널 왜 이렇게 사고를 냈냐? 할인 안 돼, 어머니. 내 서비스 받기로 했잖아. 애 받기로 받. 아까 서비스 드렸는데? 네, 항상 서비스 항상 드려요. 뒤에 사람만 안 밀리면 드려. 저쪽 앉아 계세요. 네? 어머니 저쪽. 야, 이거 다 했냐? 그거 왜 여기다 세워놔? 시범주행 한번 가서 손 닦고 와. 그걸로 안 돼. 아, 이것만 눕혀놓고, 얘 넣어놓고 눕혀만 놓고 가. 얘 버리고.
공돌이 용달도 아니고.
발 더. 이제 버리고 손 닦고 와. 네, 안녕하세요. 우리 아들이 급하게 잘 따라가네요.
그러니까 왜 이렇게 붙어가지?